템 내가 들고 먹혔어.
그거 다 증발해?
증발하지 당연히.
병신이네. 얼마 벌었지 방금 전에?
500원.
약간 전기 충격기 하나 살래?
잽건?
근데 집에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집에 와서 먼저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쏴주게.
돈 자체는 있긴 함. 어차피 근데 돈 자체는 있긴 한데 이미 늦었음.
그러니까
그냥 다음 그냥 거 회사에서 하지 뭐.
그거 그 집에 먼저 도착한 사람이 전기 충격 쏠 수 있게 하나만 사자.
그래요? 아니면은 섬광탄 싸도 되긴 함.
타이탄만 간다고 치고, 어?
섬광탄 싸도 되긴 함.
그 타이탄만 간다고 치고 어차피 집은 가까우니까 그 먼저 집에 도착한 사람이 그 오는 사람들한테 그 저거 지랄하는 새끼들 전기 충격기로 쏘시게.
오야. 오야. 너무 맛있다.
한쪽은 잠겨 있다.
잠겨있음?
문.
그럴 줄 알고 열쇠를 챙겨왔지 내가.
저기 닫혀 있는 문이 잠겨 있는 쪽.
이야. 와.
맛있을 수밖에 없는 방인데.
그림 보소.
그리고 여기 길도 좀 있음 한번 가봐야겠다. 우스로 오셈.
어. 와. 그림 보소.
야, 공장이요.
병신임?
공장.
공장이다. 몹 나오는 소리 들리는데?
와, 야, 씨발.
뭔데?
컵 2개.
오야.
틀리.
리썰이
맛있다.
들어와라.
마침 퇴근하고 왔다.
안 오면 죽임.
전화기다.
크크, 어차피 들어감. <laughs>
어, 코일헤드다.
일단 이거 빨리 끝내고 올게.
아, 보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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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지마. 보지마, 보지마.
이어.
보지마, 보지마.
나 옮기고 온다.
오케이.
광대 떠, 야, 광대다, 광대!
오케이. 뭐라? 저런. 씨발. 시체는 필요 없고 삽이나 챙기자. 어차피 다음에 다시 오면 돼. 하, 코일의 돈은 가둬놨는데 력수한테 알리는 게 먼저다. 동민이 형 내 목소리 들리지 지금?
난 들리지.
이게 화면 이거 스크린 자체를 켜놔가지고.
맞음. 스크린 켜놓으니까 네 목소리가 잘 들리네.
잘 들림.
예, 좋네. 앞으로 이렇게 기도로.
력수야! 력수야?
전지적 감자 시점.
구력수공? 어디요 대체? 죽었나? 력수 죽었으면은 당근을 흔들어 볼래? 아 씨발 한 마리 더 있네? 씨발 이걸 어쩐담? 하, 참. 씨발. 지옥의 드리블을 좀 해야 쓰겠는 거? 씨발 기다려봐. 잠깐만 길이 저기였지? 기다려봐. 오히려 일로 오는 게 맞겠다. 씨발. 씨발. 와 씨발! 아 씨발. 좆될 뻔했네. 와.
긴 한 것 같은데.
슛! 아, 씨발. 좆될 뻔했네.
씨발.
들어와라. 그거 다 증발이야? 컵 두 개.
꺼져 이 병신들아.
어우 씨발 존나 빡세네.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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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와씨, 아, 못 쳤다.
아이 하난 못 주었네.
와, 캐리했다.
진짜 이 정도면 캐리 맞지. 아, 난 들어간다.
음.